야고보서 어, 본문 말씀을 보니까 어, 두 가지 지혜를 어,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 하늘로부터 오는 좋은 지혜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땅에 속한 또 정욕적인 어, 귀신의 것, 예, 예전 번역에는 마귀적인 지혜라고 했습니다. 어, 이런 지혜가 어, 구분된다는 겁니다. 아, 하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거룩한 지혜를 주시고, 예, 이 땅에 있는 지혜는 어, 다툼과 시기, 분쟁을 일으키는 어, 그런 이 세상의 지혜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어, 물론 이 말씀은 어, 이 교회 안에서만 어, 우리가 어, 또 성경에서만 지혜를 배운다. 그리고 이 세상에 나가면은 다 마귀적인 지혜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어, 교회 밖에서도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 그들의 그 하나님이 주신 어떤 지혜 분량이 있어서요, 어, 좋은 것들을 가르치는 경우가 어, 많이 있습니다. 네. 그것을 우리가 어, 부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은 어, 한 이십 년도 더 됩니다. 어, 게리 채프만이라는 어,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물론 이 사람은 미국 사람으로서 무디 성경학교를 나온 어, 신앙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어, 책을 썼어요. 어, 부부관계에 대한 책을 썼는데요. 에, 이 부부관계가 어떻게 하면 참 사랑의 관계가 잘 될 수 있느냐 말이죠. 어, 물론 이건 이제 부부관계뿐 아니라 우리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어, 인간관계, 여러 인간관계 다 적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이 사람의 책의 그 이름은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는 이제 그런 제목이에요. 그 핵심은 뭐냐 하면은, 어, 이 배우자 같은 경우에 이 남편과 아내 사이에 서로 이 사랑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상대방의 언어에 맞추어서 사랑을 실천을 해야 된다는 이제 그게 골자입니다. 어, 그게 약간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 상대방이 어, 자기를 어, 칭찬하거나 인정하는 말을 해줄 때 거기에 사랑을 느낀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어떤 사랑을 느끼고 어, 거기에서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 같이 있어주는 것으로 사랑을 느낀다는 겁니다. 같이 시간을 보내줘야지 그것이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예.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 선물을 줘야지, 뭔가 받는 게 있어야지, 예, 그래야지 이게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사람은 네 번째는 뭐냐면 나를 위해서 일을 해야지, 나를 위해서 뭔가를 봉사를 해야지, 어, 어떤 수고를 할 때 거기서 사랑을 느낀다는 겁니다. 예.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이 스킨십, 예, 허그를 안아주거나 두드려, 이렇게 어깨를 두드려주거나, 예, 손을 잡아주거나 이렇게 그, 어, 스킨십, 이 몸이 닿는 거, 이것을 통해서 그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사람마다 똑 이 한 가지만, 이 사람은 일 번이고 이 사람은 이 번이고 딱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사람마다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어, 어떤 사람은 어떤 아내가 있는데요. 그 사람은 남편이 자기를 실질적으로 도와주는 어떤 봉사를 할 때만 정말 사랑을 제대로 어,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를 하거나 뭐 쓰레기를 치워주거나 알아서 어떤 일을 해주면 그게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이런 부인에게는, 이런 아내에게는 아무리 말로 사랑한다고 해도 어, 이게 기별이 안 갑니다. 예. 아무 게 안 느껴져요. 그리고 선물을 줘도 안 느껴져요. 그게 다 가짜로 느껴지고요. 어, 실제로 수고로운 일을 해줄 때만 어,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겁니다. 예. 또 어떤 사람은 손을 잡아주고 어깨를 두드려줘야지 어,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에게 다른 것으로 많이 아무리 해도 이 사랑이 잘 안 다가오는 거예요. 아무리 봉사를 해줘도 사랑으로 봉사를 해주지만 상대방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사랑으로 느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배우자나 자녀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무엇에서 정말 사랑을 느끼는지 그것을 헤아려서 거기에 맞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수고, 수고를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표현해주면 그 상대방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이제 이런 조언을 했어요. 예, 이런 조언을 했습니다. 음, 여러분, 이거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 말이 그렇게 많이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죠? 어떤 사람은 이런 걸 정말 좀 알아야지, 어떤 사람한테 이게 정말 필요한 거예요. 예. 그 자기 어, 아내를 지식을 따라 동거하라는 성경 말씀도 있는데, 아내가 어떤 점에서 그 사랑을 느끼는지 그걸 알고 어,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아내도 남편을 대해서 마찬가지로 남편을 정말 사랑한다면 어, 남편을 내가 밥을 해주고 빨래를 해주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니까 남편은 사랑을 느끼겠지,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는 열심히 하지만은 어, 남편에게 아무 격려가 되는 말은 하지 않고, 예, 낙심될 말만 자꾸 하면은 이 남편은 인정받는 말을 통해서 사랑을 받고 어, 힘을 얻는데, 그 수고와 봉사를 아무리 해도, 예, 그 인정하는 말을 안 해주기 때문에 그 남편의 마음은 아내의 사랑을 느낄 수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런 때는 어, 밥을 좀 덜 해주고 <laughs> 반찬을 좀 덜 해주고 빨래를 좀 덜 해줘도 <laughs> 예, 예, 말을 잘하면은 그 남편은 큰 사랑을 받고 말이죠. 예, 굉장히 그 기뻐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예, 좀 주의를 기울여서 지혜롭게 이 사랑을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 어, 행복할 수 있는 것을 어, 놓칠 수 있단 말이죠. 네, 이러한 여러분 이런 지혜들, 이게 성경에는 없지만 이게 지혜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네. 나온 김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예, 한 벌써 이것도 한 이십 년 이상 됐는데요. 어, 미국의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이죠. 세계 천오백만 부 이상 팔린 어, 책이 있는데 개인이나 단체가 어떻게 하면 성공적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걸 했어요. 일곱 가지 어, 그 요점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그게 보면은 제가 이걸 한번 이렇게 대충 봤더니 어, 일곱 개 중에 여섯 개 반은 성경적이고 어, 이분의 일은 조금 덜 성경적이에요. 예, 이거는 이 사람은 사실은 우리 정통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약간 어, 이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상식적으로 쓴 이 경영적인 그런 책인데요. 자기 개발서죠. 어, 상당히 옳은 말이 많아요. 어, 거기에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가 문제가 좀 있어서 제가 빼고 나중에 좀 말씀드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지막 최종 목적을 늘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자기가 지금 하는 일의 마지막까지를 바라보고 어디로 향해 가는지를 생각하고 지금 현재의 삶을 살아라, 그런 게 있고요. 또 소중한 일을 먼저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소중한 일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순서를 세워서 일을 해나가라. 그냥 이 일 저일 막 닥치는 대로만 하지 말고 소중한 일을 먼저 뭐가 내게 지금 중요한 일인가 그걸 생각해서 거기에 힘을 많이 쓰라고 했습니다. 또 이 사람은 어, 네 번째로 어, 다른 사람하고 상대할 때 나는 이기고 저 사람이 지는 방식으로 하지 말고 나도 이기고 저 사람도 이기는 소위 말해서 윈윈하는 방법을 어, 최대한 추구하라는 겁니다. 예. 나는 좋고 저 사람은 안 좋은, 그거는 어, 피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 좋은 그 습관 다섯 번째로는 남을 이해, 남에게 이해를, 남을 이해시키기 전에 남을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라. 그러니까 남을 먼저 이해하고 나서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이해시키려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우리 관계들이 에, 좋은 관계가 된다는 겁니다. 잘 된다는 거예요. 또 여섯 번째는 뭐냐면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같이 협력해서 좋은 팀워크를 가지고 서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같이 공통의 목표를 삼고 같이 신뢰하고 같이 좋은 관계 속에서 협력해서 일하는 것을 배우라, 그런 게 있습니다. 또 일곱 번째는 어, 기도를 하든지 뭐 묵상을 하든지 또 운동을 하든지 또 책을 읽든지 우리의 영적인 면, 또 정신적인 면, 그리고 신체적인 면에서 계속 노력을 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제가 빠뜨린 것은 뭐냐면 어, 자기의 삶을 자기가 주도하라는 말인데요. 이 말씀은 어, 약간 성경하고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능동적으로 살아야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어, 묻기도 하고 의지하기도 하고 기다려야 하기도 하는데 어, 이 사람은 이제 그런 면에서는 고려하지 않고 그냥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어, 그리고 자기 선택에 그냥 책임을 지면서 살으라고 어, 하는 그렇게 가르쳤는데, 요거는 제가 좀 볼 때 약간 성경에서 벗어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세상에도 지혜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생각한다면은 우리 향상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어, 성경 자체에서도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에게 도움을 받는 경우들이 여러 곳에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출애굽기 십팔 장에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고 있는데 장인 이드로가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모세가 어떻게 그 당시에 하고 있었느냐면 이스라엘 장정 육십만의 여자와 아이들 이렇게 노년까지 있으니까 정말 한 이백만 되는 큰 인구인데요. 이렇게 많은 인구에 재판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모세 혼자 이제 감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의 줄이 길게 늘어서고 아침부터 밤까지 송사만 듣고 그 판단해주고 그 다음날 또 줄이 서 있는데 그거 다 해결 못하고 날마다 예, 재판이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지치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이드로가 와서 장인이 보고, 이 사람은 이방인이에요. 예, 와서 보고 어, 자기 사위를 어, 어, 조언을 해줬습니다. 너가 하는 일이 선하지 못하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도 지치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피곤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어, 이 그 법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잘 일반적인 그 율법을 잘 가르치고 그리고 나서 어, 지도자들, 중간 지도자들을 세워라. 그래서 중간 지도자들이 재판을 하도록 해라. 그래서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 이런 조직을 갖추고 밑에서부터 그 작은 일들은 그 밑에 하부에 있는 그런 재판관들에게, 지도자들에게 맡기고, 그 위에 사람이 또 그 다음 큰 일을 처리하게 하고, 제일 크고 중요하고 어려운 일만 당신이 처리하라, 이렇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그 조언을 듣고 모세가 그대로 실천을 했어요. 그게 듣기에 하나님 앞에서도 그게 지혜로운 방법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여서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큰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마음을 열고 지혜를 받아들여야 돼요. 믿는 사람이 그냥 성경에만 다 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여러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실 수 있고요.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삶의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상식을 적용해야 될 때 상식을 적용하지 않고 말이죠. 합리적으로 해야 될 때 합리적으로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초점은 어, 이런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우리 교회 생활과 어, 관계가 됩니다. 예, 어떤 말씀이냐 하면 어, 당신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분별하고 어, 이렇게 어떤 일을 구상하고 꾀하고 나갈 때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해야지 이 땅에 속한 혹은 이 악마적인 영감을 가진 이러한 꾀를 가지고 그러한 어떤 지혜와 도모를 가지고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땅에 속한, 정욕에 속한, 귀신에 속한 지혜의 특징이 있으니까 조심을 하라는 겁니다. 그 특징이 뭐냐? 네, 시기와 다툼이 거기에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 지혜는 시기하는 마음, 다투는 마음, 분쟁을 일으키고 혼란하게 하는 이러한 요소가 있는 지혜는 그것은 참 지혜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그것이 바로 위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이제 굉장히 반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결하다 그랬어요. 깨끗하다, 순수하다는 거죠. 다음에 화평하다, 화평하고 관용한다. 그래서 이거는 관계를, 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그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그러한 것이 있는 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꾀를 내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결국 미움에서 시기에서 나온다면 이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아닌 악마적인 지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우리 봉사와 섬김, 그리고 또 믿는 사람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관계를 할 때 우리의 지혜는 화목을 만들어내고 화평케 하고 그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방향의 지혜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전에 제가 어떤 그 어, 성도를 아는데요. 그 사람이 어, 자기가 그런 말을 했어요. 교회 일을 하지만은 이 사람이 하는 일 속에 때때로 이 다툼이 생겨요. 예, 어떤 시끄럽고 요란한 것이 있어요. 그 왜 그러냐? 예, 이 사람이 어디서 정치를 배웠어요. 어디서 배웠느냐면 대학교에서 어, 학생의 선거 과정에서, 그 학생의 운영 과정에서 이 대학, 대학교에서 이 정치를 배웠어요. 그래서 그, 어, 선전하는 거라든지 또는 선동하는 거라든지 또는 비방하는 거라든지, 예, 이렇게, 예, 그 싸움에서 이기는, 예, 그러한 세상적인 지혜를 이 사람이, 어, 익힌 겁니다. 근데 교회 봉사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그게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런 방법으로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주변에 어려움이 자꾸 생기고 교회 화평이 자꾸 깨어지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순수하고 그리고 화목과 화평을 이루어가는 그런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런 지혜로 행하고, 그렇지 않을 때 시기나 다툼이나 분쟁이 일어나는 방향으로 그게 움직여질 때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렇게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인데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칠 절 맨 끝에 결론에 우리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잠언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지혜가 이 세상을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틀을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이 하나님의 지혜를 말했어요. 근데 이 잠언 삼 장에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께 우리가 지혜를 얻고 이렇게 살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이 절 이하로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게 돼요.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고 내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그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우리가 받는다면은 어떻게 되느냐 말이죠. 우리의 길이 평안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평안한 길이 된다. 그리고 누워서 잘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단잠을 잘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지혜로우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서 말이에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면은 우리의 삶에 이 마음속에 평안을 얻어서 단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단잠을 잘 수 있단 말이죠. 그 평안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특징이에요. 우리 마음 안에도 평안이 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사람 사이에도 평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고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교회를 섬기면은 이 교회 안에 평안과 화목과 기쁨이 충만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 지혜는 많은 좋은 것들을 가져다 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예. 너가 어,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 다른 것을 구하지 말고 이 지혜와 명철을 하나님 앞에서 구하고 그것을 귀하게 여겨서 받, 그것을 받으면, 그것을 품으면 어, 지혜로 말미암아 너가 영화롭게 될 것이다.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두게 되고 에, 영화로운 면류관을 어, 쓰게 될 것이다. 잠언 사 장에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또 지혜를 얻는 자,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고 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정금보다 그 이익이 낫다 그랬어요. 진주보다 귀하고 사모하는 모든 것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이 귀하다 그랬어요. 그 우편 손에 장수가 있고 오래 산단 말입니다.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의 특징이 평강이에요. 여러분, 참지혜는 평강을 낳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도모하고 꾀하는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것이 평강에서 나오고 그리고 평강을 열매 맺는 것인지 항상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때 잘못하면은 우리가 이 세상 땅에 속한 정욕적이고 귀신의 그 감화가 있는 그런 지혜를 잘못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지혜로운 삶이 이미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잠언 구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지혜를 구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충분히 지혜로운데 그런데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왜 그렇게 평강이 없습니까? 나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고 막연히 생각을 해요. 나는 이만하면은 판단력 있고 이만하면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간절히 구하지 않습니다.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이 없어요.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혜가 없는 겁니다. 지혜를 구하란 말이에요. 지혜를 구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해결하고 풀어나가고 그리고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리라고 말씀을 했어요. 부족한 줄을 알고 구하는 데서부터 변화가 올 줄로 믿습니다. 부족한 줄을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모르고 마음속에서 인정을 안 해요. 깊은 데서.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말이죠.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지혜를 구하고 그 풍성한 결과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우리의 지혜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 지혜를 담대히 구하고 말이죠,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미 토가 터대가 놓였는데 하나님께 구해서 우리가 위로부터 나오는 지혜를 얻어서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의 사회생활, 우리의 현장의 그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또 섬기고 봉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